요게 2학년 20년 9월 거예요. 2학년 20년 9월 문제. 시작해 봅시다. 중세국어의 에, 의는 관형격 조사와 부사격 조사 모두 사용되는 양상을 띠입니다. 관형격 조사는 요거 하나만 기억합시다. 의, 누구누구의, 나라의 말이 할 때 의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부사격 조사는 너무 많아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합시다. 여기 에헴, 나 부사격 조사거든? 내가 붙으면 너 부사되는 거야. 부사되는 게 뭔데? 요것만 기억해. 시간, 장소, 방향을 가리키는 말이 되면 부사격 조사라고 그냥 일단은 생각해. 너무 많은 거 보지 말고. 자, 봅시다. 대체로 높임을 나타내지 않는 유정명사 뒤에서 관형격 조사로 쓰이고. 그렇지! 우리 이거 얘기 어디에서 했어? 나란말싸미 할 때 그 시옷 하면서 했었어. 시간이나 장소 등을 나타내는 일부 체언 뒤에서는 부사격 조사로 쓰입니다. 시간, 장소 저는 하나 더 쓰렸죠? 방향까지. 한편 에, 의는 모음조와 양상에 따라서 앞에 체언이 양성이면 에, 앞에 체언이 음성이면 의로 쓰입니다. 일단 기억. 문제 푸는 요령 알려드릴게요. 관형격 조사야 뭐 의야 의. 그러니까 무엇 무엇 의에 해당되는 말만 일단 찾아. 해석 봐. 곁에 아니야. 거북의 괜찮아. 거북의 괜찮아. 밤에 아니야. 사람의 괜찮아. 일단 벌써 답은 2, 3, 5 중에 하나야. 다음 니은에서는 거북의 관형격 조사네. 그럼 부사겠지. 나도. 곁에 장소네. 부사격 조사야. 냅둬. 밤에 시간을 나타내는 거네. 부사격 조사. 냅둬. 사람의 관형격 조사잖아. 일단 지워. 곁에 부사격 조사네. 오케이. 놔둬. 역시 답은 2, 3, 5 중에 하나일 거예요. 자, 그럼 살펴보자고. 거북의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 거북 더하기 애의 둘 중에 하나 와야 돼. 뭐가 와야 돼? 의가 와야 돼. 왜? 거북에 우가 음성이니까. 의가 와야 돼. 얘 의야? 대놓고 애잖아. 탈락. 의야? 오케이. 합격. 사람의 사람. 사람. 뒤에 관형격 조사 올 거야. 뭐? 의. 이렇게 올 거야. 괜찮아? 근데 문제가 있어. 여기 위에 보자고. 뭐라고 나와 있어요? 어디가 있냐? 대체로 높임을 나타내지 않는 유정명사 뒤에서 사람 굳이 높여주나 안 높여주나?
높여주지 않죠. 그러니까 의 쓰인 거 괜찮아. 살짝 의심해 봤었지만. 됐을까요? 일단 또 답은 3, 5 둘 중에 하나로 줄어들어 있어요. 그 다음 또 확인할까? 어디가 있을까? 거북의, 얘 관형격 조사로 쓰인 거니까 얘 탈락이었었지. 곁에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 곁 더하기 부사격 조사, 애의 둘 중에 하나 와야 돼. 뭐 와야 돼? 의 와야 돼. 왜? 여가 음성이니까. 곁이, 얘는 괜찮아. 밤에는 뭐겠어요? 밤 더하기 관형격 부사격 조사. 뭐 와야 돼? 에 와야 돼. 왜? 밤에 아가 양성이니까. 그래서 이어적기 하면 밤에. 그러네. 얘 맞겠지. 곁이가 아니라 곁에였겠죠? 그래서 둘 다 맞는 건 3번. 이렇게 확인해 놓으시면 되겠죠.
근데 이거 3, 4페이지 하시 뽑으신 거예요?
1페이지. 중세 국어에서는 용언의 어간에 붙어서 실현이 되는 의문형 어미와 달리 체언 뒤에 직접 붙어서 의문의 뜻을 나타내며 문장을 끝맺는 조사가 있고 얘네들을 의문보조사라고 합니다. 의문보조사로는 판정의문문에는 가아, 설명의문문에는 고오. 근데 가고는 모음 뒤에 리을 뒤에는 아오로 쓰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장난스럽게 만들어 놓은 말인데요. 옆에다가 이렇게 써 놓을게요. 이 문장 하나만 써 놓을게요. 그는 밥 먹었는가? 뭘 먹었는고? 넌 먹는다. 넌 뭘 먹는다. 이렇게 문장 4개만 외워놓으시면 쓸모가 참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그는 밥을 먹었는가? 네, 아니요로 대답해 줄 수 있지. 먹었어, 안 먹었어? 네, 아니요. 판정 의문문. 뭐 먹었어? 나한테 설명해야 되죠. 설명 의문문. 넌 먹니? 네, 아니요. 판정 의문문이죠.
뭘 먹니? 설명의문문이죠. 요렇게 해요. 자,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 일단 요거 먼저 확인할게요. 주어가 2인칭일 때는요, 무조건 은다예요. 판정이든 설명이든. 주어가 2인칭이면 은다야. 다음, 주어가 2인칭 이외일 때에는 판정일 때에는 가, 설명일 때에는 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그냥 문장을 외워. 밥 먹었는가? 뭘 먹었는고? 요렇게만 외워. 됐어요? 그래서 여기 봐. 이게 그거거든. 판정은 가아, 설명은 고오. 요렇게 쓴다고. 됐을까요? 자, 그러면 일단 옆에다가 또 한번 써봅시다. 뭐라고? 얻는 약이 무엇인가? 설명이죠. 설명의문문이지. 이 딸이 너의 종이냐? 네, 아니요. 판정의문문이죠. 어찌 이름이 성야인가? 이름이 왜 선야인가? 설명이죠. 그러면 하자고. 설명이면 뭐예요? 고야. 판정이면 가야. 설명이면 고야. 다음 주의해야 될 부분이 여기에요. 모음 또는 리을 다음에는 아, 오다. 이 약이 무엇인가? 고로 끝나야 되죠. 이거 고로 끝나야 돼. 됐어요? 2번은요. 가로 끝나야 돼. 3번은요. 고로 끝나야 돼. 그런데 어머! 살펴봤더니 야, 야, 모음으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고가 아니라 뭐로 해야 돼? 오로 해야 돼. 오로 해야 돼. 그래서 답은 1번. 됐나요? 네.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불휘 깊은 남간 바람에 아니밀세. 우리 그냥 아는 대로 씁시다. 깊은, 아까 뭐였었어? 이어적기. 아니밀세, 미에다가 을세, 을세, 종속적 연결어미. 요 정도는 알잖아요. 방금 한 거니까. 1번. 깊은은 깊은과 견주어보니 소리 나는 대로 적었어. 이어적기 했어. 그래, 이어적기 했어. 오케이.
밀새는 움직임으로에 대응되는 걸 보니 미다라는 단어 현재 써 안 써? 안 쓰죠. 현대국어에선 쓰이지 않는 단어야. 오케이. 3번 요거는 읽을게요. 위에 첫소래랄, 첫소리를 어울워 쓸디면, 쓸 것이면 갈바 쓰라, 나란히 쓰라. 요 랄은 정체가 뭐다? 목적격 조사. 목적격 조사. 쓸다면 요 단어가 제일 눈에 거슬리네요. 그냥 옆에다가 쓸까요? 요렇게 쓰여져 있죠? 우리 옆에다가 무슨 얘기 해줄까? 부스, 어두자음군. 요 리을, 현대국어에선 쓰지 않는 여린 히읗 쓰여져 있다. 뭐냐? 힘들죠? 자, 살펴볼게요. 3번. 랄은 현대국어의 를과 비교해보니 현대국어와 단어의 형태가 달랐다. 예. 그럼 참고로 또 확인하러 갈까요? 중세국어의 목적격 조사는요. 앞에 글자가 자음으로 끝나냐, 앞에 글자가 모음으로 끝나냐에 따라서 다르고, 또 앞에 글자가 양성으로 끝나냐, 음성으로 끝나냐에 따라서 달라서 목적격 조사 총 4가지가 있죠. 앞에 글자가 자음으로 끝나고 양성이면 알, 을, 모음으로 끝나고 양성이면 랄, 음성일 땐 를. 됐을까요? 다음 4번. 쓸디면, 쓸 것이면 초성에 서로 다른 자음이 함께 사용되었다. 얘 이름이 뭐였어요? 어두자음군 사용되고 있군. 4번 맞는 말이지. 다음 중세국어 위에 것도 볼게요. 몸이며 얼굴이며 머리털이며 살한, 이며 몸과 이며 와 머리털이며 과에 해당되니까 어머, 요 이면은 무슨 조사? 우리 방금 했었던 접속조사지. 다음 살한은 어떻게 만들어졌냐? 살, 흐, 안 이거예요. 아! 한 80여 개밖에 없는 히읗 종성체언 또 하나 나온 거네. 그 다음 해석을 어떻게 하냐? 몸, 어머, 옛날엔 얼굴이라고 쓰면 뜻이 형체였죠. 근데 지금은 안면, face잖아요. face. 이건 body shape, face. 의미, 축소. 몸의 형체 중에 얼굴만이니까 줄어들었지. 얼굴 어떤 단어다? 의미 축소된 단어다. 얼굴은 형체였다라는 의미를 보니 현대국어로 오면서 의미가 확대가 아니라 축소되었음을 알 수가 있겠군. 답은 5번. 다음 페이지 볼게요. 15번 문제 별표. 아마 여러분들 프린트 중에서 제일 까다로웠을 거예요. 작년 11월 달 고2 문제였었고요. 현대국어와 달리 일단 밑줄 중세국어의 에, 에는 이중모음이었다 라는 근거가 궁금해요. 에, 에로 끝나는 체언과 결합하는 조사의 형태가 무엇인지 가와 참고해서 살펴보면 알 수 있단다. 일단 첫 번째, 집이라 옆에다 쓸 거예요. 옆에다 크게 쓸까? 집 더하기 이라야. 밑에 것도 볼게요. 사이라, 사, 이, 안 쓰고 라. 불휘라, 불, 휘, 안 쓰고 라. 전체, 전체라. 얘는 전, 차, 이, 라. 곡되라는요. 곡, 도, 이, 라. 요렇게 해요. 그래서 구분하자면 요렇게, 요렇게 구분할 거예요. 이렇게 나눠서 분리해서 쓸 수 있으면 끝이야. 왜? 앞에 글자가 자음으로 끝나면 이라야. 됐어요? 앞에 글자가 여기 보세요. 요 이랑 이 이는 달라. 여기 이는 이 이는 혼자 쓰고 있지. 그쵸? 그 다음에 불휘의 이 이는 앞에 우랑 같이 쓰고 있지. 그래서 사이라의 요 이는 사이라의 저 이는 다른 색깔로 써야 되나? 단모음이고 불휘의 이는 반모음이야. 혼자 안 쓰니까. 다음, 이응 없는 이라 썼어요. 왜? 앞에가 모음으로 끝났으니까. 오, 모음으로 끝났으니까. 그때는 이라야. 여기까지는 괜찮나요? 네. 그 밑에 이제 살펴볼게요. 금은 이제라, 하는 아래라. 이제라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 위에 쓰려면 쓰겠지. 뭐라고? 이제. 안 쓰고 라야. 아래라는요. 아래. 안 쓰고 라야. 됐을까? 그러면 이제 아래는 1번, 2번, 3번 어디에 해당되는 애들이야? 요거 2번에 해당되는 애야. 2번에 해당되는 애야. 됐어요? 그러면 이 제는 뭘로 끝나? 에로 끝나. 그러면 이거 단모음이야? 아니야. 딱 봐도 단모음 아니야. 얘 이중모음이야. 이 반모음으로 끝난 이중모음이야. 아래라에서의 이 아래는 I, 에로 끝나는데 정확히는 반모음 2로 끝나는 이중모음이야. 됐을까요? 그러니까 뭐 이제 아래하고 제일 똑같은 건 누구야? 얘야, 얘. 이거야. 연결 지을 수 있겠어요? 이렇게인 거야. 그러면 이제 답 찾으러 가야지. 일단 첫 번째, 가의 의처럼 이제 아래는 일단 어떠한 형태를 띠고 있다? 이제 아래. 요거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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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야지. 2번, 3번 둘 중 하나야. 다음, 얘 이중모음이라면서 뭐 2로 끝나는 2, 반모음 2로 끝나는 이중모음이라면 그럼 사이가 아니라 불휘, 예지. 그래서 답은 3번. 됐을까요? 이거 제 기억에는 이 해에 뭐지? 정답률 제일 낮은 문제 중에 하나였었어요.
다음 우리 한 문제만 더 하면 돼. 야호! 조금만 힘내보자고. 기지개 펼 수 있어? 오케이. 12번 문제. 윗글을 참고하여 보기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냥 밑에 것만 확인할게요. 곧고기 앉아있거늘, 꼿꼿하게 앉아있거늘, 아 있다, 아 있다, 앉아있다 이거죠. 됐을까요? 앉아있어, 앉아있어. 1번. 아 있다가 활용된 형태. 어허. 앉는 동작은 끝났지. 앉는 동작은 끝났어. 앉아있는 상태긴 하지만 앉다라는 동작은 끝났어. 그러니까 완료다. 괜찮아. 니은 서늘한데 쉬며 쉬어 자더니, 서늘한데 쉬면서, 쉬면서, 쉬다면서 연결어미지. 연결어미가 사용되어서 동작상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괜찮아. 쉬면서, 뭐뭐 며셔, 예 연결어미. 다음 디귿은 아 있다. 눈은 항상 장상 빨아 있더라. 쳐다보고 있었다. 뭐뭐 하고 있었다. 아 있다. 현대국어 뭐뭐 하고 있다와 달리 뭐뭐 하고 있었다. 이거 누가 봐도 진행이지. 뭐뭐 하고 있었다. 진행이죠. 진행의 의미로 표현되어 있다. 맞죠? 다음 리을. 때 묻은 옷을 입고 시름하야 걱정하고 있더니, 디귿 리을을 봤더니 보조적 연결어미 아가 하 뒤에서는 야. 디귿 살펴볼까요? 여기지. 빨아 있더라. 뭐뭐하고 있었다. 아죠. 하지만 여기에서는 걱정하고 있었다. 야라고 쓰여져 있지. 왜 그럴까? 하 뒤에라서 그런가 보다. 라고. 하 뒤에서는 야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괜찮죠? 답은 5번이겠지. 문 닫고 오직 이르되. 리을과 미음에선 보조적 연결어미와 보조용언이 결합된 태로 동작상이 표현되어 있으며 리을에서는 어디예요? 보조적 연결어미 보조용언이라고 확인이 되어 있고요. 자, 얘는 옷을 입고 씨름을 하고 있다. 옷을 입다, 씨름하다. 어떻게? 둘 다 개별된 단어야. 둘 다 개별된 단어야. 의미상 꼭 필요해. 그러면 옷을 입다 본용언, 씨름하다 본용언.
문을 닫고 오직 이루되. 문을 닫다 이르다. 문을 닫다 의미 이거 살아 있어야 돼. 본용언. 이르다 말하다 본용언. 세상에. 리을 미음은 본용언 본용언이 연결된 거지 5번처럼 보조용언이 결합된 상태가 아니야. 그래서 5번 틀린 거라고요. 됐을까? 그래서 답은 5번. 의외로 눈에 잘 안 들어오는 문제. 됐을까? 오케이.